에, 예비군 동대장, 읍면 동대장에 에, 그 합격하시면은 에, 장점에 대해서 에, 다시 한번 제가 에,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예비군 동대장은 이제 현역같이 자주 이사를 가는 게 아니고 예, 정착해서 오래 살 수가 있죠. 예, 한 지역에서. 보통 뭐 어떤 대전이나 대구나 이런 데 처음에 가게 되면은 칠 년은 한 자리 있다가 예, 칠 년 후에 인접 동대로 가게 되죠. 인접 동대 가도 이사 안 가고 출퇴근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예, 좀 안정적이다, 생활이. 예, 월급도 군 생활하고 비슷해요. 야근하면은 또 야근 수당이 많이 붙으니까 뭐 약간 더 많, 많을 수도 있다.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연금 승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육십 세까지는 무조건 보장이 되고, 만일에 육십오 세로 늘어난다면은 육십오 세까지 근무하는 거예요. 그래서 노후에 걱정이 별로 없겠죠. 예, 자녀들 학교 다니는데도 적응을 잘 하죠. 자녀들 학교 다니는 것도. 이제 우리가 이제 현역 때는 이사를 너무 많이 다니니까, 예, 나도 아들 초등학교 다닐 때 보니까 벌써 이사를 열 번 이상 갔더라고. 예. 그래서 뭐 친구들한테 이야기하면 거짓말이라고 하죠. 쟤 거짓말한다고. 예. 안 믿죠. 안 믿어요. 장교는 일 년에 한 번씩 이사, 대부분 보직 바꾸면 이사 가야 되니까, 아, 이사를 엄청 많이 다니죠. 지관은 안정적이기 때문에 가족도 뭐 직업을 가지고 한 장소에서, 어, 이렇게 생업에 종사할 수가 있고, 그럼 맞벌이 하면은 더 좀 여유가 있겠죠. 그 다음에, 에, 여러 가지로 경제적인 자유가 있고, 이사를 안 다닌다는 거는 있고, 예, 있는데, 어, 가족이 정착해서 함께 살면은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건 있는데, 에, 저도 이제 전역하고 한 곳에 정착해 살다 보니까 현역 시절이 그리울 때도 있어요. 일 년에 한 번씩 이사 다니고 새로운 데 가서 살고 새로운 기분으로 새로운 곳에서, 예, 적응해서 이렇게 살고, 그것도 좀, 예, 과거가 그리울 때도 있어요. 그리울 때도 있어. 한 곳에 너무 오래 살면은, 어, 좀 질려요. 쉽게 말하면 <laughs> 질려. 예, 그렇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예.